시작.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 주님께 불러주셔서 주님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 감사합니다. 저희들 영과 진리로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셔서 말씀으로 만나주시고 주님께로 돌이키고 회복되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사무엘상 7장 2절에서 3절 말씀을 통해서 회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블레셋의 식민 통치를 받게 되었어요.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아멘. 20년의 세월 동안 고통받은 이스라엘이 마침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사모하는 마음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살 수 없다. 다시 회복되어야 한다. 우리는 못하지만 하나님이 하실 수 있으시다. 이처럼 하나님을 향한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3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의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회개를 한자어로 살펴보면 뉘우칠 회, 고칠 개라고 해서 나의 죄를 뉘우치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고쳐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회개는 단순히 눈물만 흘린다고 해서 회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가던 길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 완전히 마음의 틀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게 회개입니다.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라는 것은 주인이 누구인가를 바르게 아는 것이에요. 회개는 우상 근절을 통해서 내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버리고 우상 숭배를 버리는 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하나님으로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아멘. 우상숭배는 탐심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음으로부터 돌이켜서 내 마음의 주님을 모시고 주님의 명령대로 사는 것입니다. 회복을 향한 마음이 백성들에게 있는 것을 보고 사무엘은 너희가 하나님께 전심으로 돌아오려거든 우상을 제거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고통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손에 있는 우상을 제거해야 합니다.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어요. 우상을 제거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을 섬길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에 점령당하고 전쟁에 지고 식민 통치를 받은 것은 결코 힘과 능력이 없었기 때문이 아니에요. 그들 손에 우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줄 수 없는 하나님의 백성은 세상에서 무기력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세상에서 연약하고 힘겹게 사는 것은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우리 손에 우상이 있기 때문이에요. 예레미야 2장 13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이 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아멘. 죄의 문제를 해결되지 않으면 회복이 될 수가 없어요. 죄는 근본적으로 두 가지예요. 지금 여기서 말씀에서 생수의 근원 되시는 생명 되신 하나님을 버린 것이 죄라고 말씀하셨고, 또 두 번째로는 내 힘으로 할 수 있다고 여기고 내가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 그것이 교만이고 죄입니다. 예레미야 2장 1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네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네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것이 곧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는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게 악이고 징계받고 책망받을 일인 것입니다. 우리 손에 우상이 제거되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을 버린 뒤에 미스바로 모이라는 명령에 즉각 순종해서 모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손에 우상이 버려져야 하나님이 나를 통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7장 15절에서 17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로 순회하여 그 모든 곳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렸고 라마로 돌아왔으니 이는 거기에 자기 집이 있음이니라. 거기서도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며 또 거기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 말씀을 보면 다스린다라는 말씀이 세 번이 나오고 있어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했던 이스라엘이 우상을 버리게 될 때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상을 버리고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하나님만 섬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사무엘상 7장 3절 말씀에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실 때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축복이 나타납니다. 사무엘상 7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블레셋 사람들이 굴복하여 다시는 이스라엘 지역 안에 들어오지 못하였으며 여호와의 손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 블레셋 사람을 막으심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서 빼앗았던 성읍이 에그론부터 가드까지 이스라엘에게 회복되니 이스라엘이 그 사방 지역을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도로 찾았고 또 이스라엘과 아모리 사람 사이에 평화가 있었더라. 아멘. 가던 길에서 돌이켜서 우상을 제거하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으로부터 보호하시고 빼앗겼던 성읍을 되찾고 평화가 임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상을 제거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로는 십일조와 헌금을 통해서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말라기 3장 7절에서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조상의 날로부터 너희가 나의 규례를 떠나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이까 하는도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겠느냐? 그러나 너희는 나의 것을 도둑질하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것을 도둑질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곧 십일조와 공헌물이니라. 아멘. 내가 원하는 대로 물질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물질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내가 드리고 싶은 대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고 또한 준비된 헌금을 드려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온전한 주일 성수를 통해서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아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1장 2절에서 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느헤미야 1장 2절에서 3절 시작. 내 형제들 가운데 하나인 하나니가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내게 이르렀기로 내가 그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들의 형편을 물은즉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들은 불탔다 하는지라. 아멘. 느헤미야 13장 17절에서 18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는도다 하고, 예루살렘 성이 허물어지고 성문이 불탄 이유는 안식일을 온전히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주일은 주님의 날이에요. 주일을 내 맘대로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거나 내가 사용하고 싶은 대로 쓰는 것이 아닌 주님의 날임을 인정하고 주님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주님 안에 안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상을 제거해서 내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심과 온전한 십일조와 헌물을 통해서 물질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과 또한 온전한 주일 성수를 통해서 시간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회개하고 예수 내 구주, 예수 내 주님으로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회개는 말씀을 믿고 설득되어 동의되어지고 믿음을 통해서 가능해집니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의 빛인 주님의 말씀이 없으면 캄캄한 암흑일 수밖에 없고 칠흑 같은 어둠일 수밖에 없습니다. 한치 앞도 모르는 인생길에서 매일 주님의 말씀을 읽고 한 걸음 한 걸음 그 길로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주의 몸된 교회의 권면을 통해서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는 능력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고 돌이켜서 회개하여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구원으로 인도함 받는 은혜가 우리 중고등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하나 드릴게요. 내 생각.